아, 그래요?
네,
근데 110쪽에 2번에서는 X의 원소가, A의 원소가 뭐여야 될까요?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아, 나 뒤로 나빠지겠다.
자, 이렇게. 뭐 뒤에는 안 썼어요, 일부러. 뒤에는 일부러 안 썼고요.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가 뭘로 보여야 될까? 소인수가?
아, 2 또는 2나 3.
네. 근데 여기가 A, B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소인수가 2, 3이 모두 다 포함이 돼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보여야겠죠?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요. 자, 7번 보시면 돼요. 자, 7번 문제 보셔요. 7번 문제는 이제 집합 A의 원소가 어떤 애들로 정해져 있냐면 A라는 놈의 두 배하고 B라는 거 빼라 라고 했는데 이게 A, B의 정체가 여기는 이 부등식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등식의 해를 풀었을 때 나오는 A, B의 값이 여기 자리에 들어가서 A의 원소를 결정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A와 B는 또 자연수죠. 이제 그렇게 써져 있죠. 자, 이걸 보시고 해를 구해요. 자, 그럼 여기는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를 먼저 구합니다. A, B에 해당하는 순서쌍을 쓸 거예요. 자, 그러면 항상 이런 거 할 때는 계수가 절대값이, 계수의 절대값이 큰 쪽이 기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A의 값을 먼저 정해. A가 잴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건 3이죠. 그렇죠? 제일 큰 것부터 밀어 넣습니다. 그럼 3, 3은 9니까 B 자리에 1 같은 거 들어가면 부등식이 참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A로 3, 2로 시작하는 건 없는 거예요. 그럼 2로 시작하는 것부터 사셔야 됩니다. 그럼 3이 6이니까 2B가 4 이하예요. 그러면 이제 B가 2 이하라서, 그쵸. 이게 B의 범위를 머릿속에서 구하면은 B가 2 이하니까 2, 2, 2, 1 이렇게. 자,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이제 A가 1이면은 3이니까 여기 2B가 7이겠네요. 7 이하겠네요. 그러면 이제 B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가 3 이하니까 이렇게 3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일일이 다 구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거 가지고 A의 2배에서 B를 빼봐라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집합 A의 원소가 나오거든요. 집합 A의 원소는 자, 여기는 이런 순서쌍을 다 적었으면 여기서 그냥 딱 당겨가지고 여기 옆에다 그냥 적으시면 돼요. 다 적어서 이제 거기는 1, 2, 3, 4, 5랑 맞춰보세요. 8번 문제 읽어보시면 여기 있는 집합 A에는 원소 1, 2가 반드시 포함되고 제3의 원소가 있어요.
오, 아닌데 X랑
자, 그냥 작은 a라고 씁시다. 제3의 원소가 있어요. 원소 3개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는 뭐냐면 1, 2, a 중에서 두 개씩 골라서 곱할 때마다 A의 집합 A에 속하는 원소가 나와야 됩니다 라는 거거든요. 그럼 어차피 1하고 2를 곱하면 2가 되니까 1, 2끼리 계산하는 거 별로 의미가 없고요. 1하고 제3의 원소인 A, 1 곱하기 A 했을 때 A는 그냥 자기 자신이니까 1 곱하기 해서 계산하는 것도 의미가 사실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그럼 내가 2 곱하기 A에서 2 곱하기 A 했을 때 여기 있는 수들이 아닐 가능성이 있는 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2 곱하기 A에서 여기 있는 1이 돼야 되기도 할 수도 있고 2가 되기도 할 수도 있고 A가 되게 할 수도 있는데 한번 다 적어볼게요. 2 곱하기 2A 곱하기 2 곱하기 A가 1이 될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고 A가 될 수도 있는지. 자, 여기서 보면은 그러면 2 곱하기 A에서 1이 된다고 치면은 이때 A 값은 2분의 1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A 값이 2분의 1이 되면은 여기가 2분의 1 집어넣었을 때 요놈 곱하기 요놈에서 2분의 1 되는 거 이제 1이 되는 거니까 이제 실제로 상관이 없죠. 어차피 이렇게 했을 때 1 곱하기 A는 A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A가 2분의 1 되는 거 인정? 그러면 2 곱하기 A에서 2가 되는 거야. 1. 그럼 1은 어차피 여기 이렇게 1 넣게 되면 원소가 3개가 되는 게 아니니까 이런 건 지워야 되는 거야. 그럼 2A가 A가 된대요. 그럼 우리가 이게 좀 말이 조금 이상한 것 같지만 2A가 A예요? A 이항이에요? 0. 아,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대놓고 A가 구해보라고 하면 한참 생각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냥 A 이항하면 되는데 1차 방정식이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진짜 내가 고등학생들 수업할 때도 이런 문제 풀 때, 자, 이렇게 되는 경우까지 니네들이 찾으면 돼? 라고 해서 다음 시간에 질문 받다 보면 저걸 못 풀겠는데요, 이래요. 고등학교 1학년인데. <laughs> 갑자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씨, 얘네 중1이 아닌데. <laughs> 중1인가?
저 맨 처음에 헷갈렸는데 2가 A면 저거 뭐지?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맨날 <laughs> 이게 중학교 1학년 거 1차 방정식 하고 나서 한참 뒤에 이런 거 푸니까 갑자기 헷갈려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A가 허수인가 허수는 아닌 것 같은데.
어이씨, 이게 무슨 복소수인가 하면서 막 I 집어넣어보고 막. 예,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2A는 A니까 A 이항 하시면 돼요, 그냥.
나중에 맨날 저기 A로 나눈 다음에 2가 0이 나와서 뭐지 왜 안 나오지 이러고 있어.
자연스럽게 A가 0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A가 이렇게 두 가지를 구해서 이제 집합을 구성하시면 1, 2, 2분의 1, 1, 2, 0이니까 집합이 두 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A가 구했다고 좋아하지 말고 집합 A 개수 구하는 거니까, 자, 1, 2, A에서 두 가지 값이 나오니 집합 A가 될 수 있는 것도 두 가지다. 이렇게 주장하시면 됩니다.
저건 뭐예요? 저 별거.
이제 9번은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거듭제곱이 아니에요.
이런 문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합의 이름이에요. 이거 집합 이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거 괜히 이게 A제곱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거듭제곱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거 집합 이름이에요. 이렇게 옆에다가, 그쵸?
얘는 왜요?
그러니까 되게,
저 이런 거는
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집합 이름이거든요. 이게 2의 A제곱이라 생각하시면 A에다가 뭔가 수가 들어가서 거듭제곱이 계산이 돼야 될 것 같은데 A가 수가 아니거든요. 집합이지. 그렇잖아. 여기 이 부분집합 기호 자체는 집합에 관련된 집합과 집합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기호이기도 하고 심지어 여기 A의 정체가 집합이라고 맨 첫 번째 단어에 써져 있어요. 첫 번째 글에.
이 중간에 모르면 누가 봐도
자, 그러니까 요거를요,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는 번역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방금 전에 풀어줬던 문제인 이렇게 PA라고 다 번역을 합시다.
방금 전에 불렀어요.
아까 우리 처음에 풀어준 그 질문 중에 첫 번째 문제가,
1시간 지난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1시간 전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아, 아니에요.
방금 전이랑 하시는 아까 7번인가 그런 줄 알았어요.
예, 1시간 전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라서 여기 2의 A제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 바꿔주세요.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문제 풀기에 덜 헷갈릴 거예요. 이게 2의 거듭제곱이라고 보니까 자꾸 2의 거듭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2의 거듭제곱에 무슨 공집합이 들어가지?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 이게 집합 이름이니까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다 보면은 여기 정답이 좀 바로 나올 거고요.
조금
예, 5번은 이제 옳은 건데, 자, 이렇게 어떤 PA라는 집합에 여기 원소의 개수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부분집합 개수거든요. 부분집합 개수. 자, 집합 A의 부분집합 개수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의 부분집합이 이루어져 있는 원소의 개수니까 다르게 해석하면 A의 부분집합수예요. 부분집합수. 이렇게 알기 쉬운 말로 번역을 하셔야 여기서 이제 OX 퀴즈가 가능할 텐데, 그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내가 계속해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이제 안 아프니? 괜찮아요? 예. 자, 그래서 2에 NA 이렇게 이제 돼 있잖아요.
원장님이랑
문제에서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A의 원소의 개수의 2의 거듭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지금 이게 A제곱은 집합 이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예, 이 A의 부분집합수를 물어보는 건데 A의 부분집합 개수는 원래 이렇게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또 5번에서는 여기, 그러니까 여기 원래 안에 있었던 A의 제곱은 집합 이름인데 또 우변에 있는 건 또 2의 진짜 거듭제곱인 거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더럽게 헷갈리지.
아,
그러니까 여기 쓰여져 있는 2의 거듭제곱의 의미는 집합의 이름을 뜻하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 진짜 2의 거듭제곱인 거야. 리얼 이제 2의 거듭제곱이니까.
좀 헷갈리겠네요, 이거.
예, 그러니까 많이 헷갈려요. 이렇게 이제 고쳐주시면 그 다음에 좀 알아 구분되죠.
이거를 사람들이 해석을 할 그래서
네, 해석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1, 2, 5번은 다 맞는 거고, 갔다 오세요. 1, 2, 5번 다 맞는 거죠. 그죠? 여기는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니까 PA의 원소이기도 하고, 자, 공집합 자체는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이것도 맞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1, 2, 5는 다 맞는 건데 3, 4 중에서 옳지 않은 거 구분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집합 C의 원소의 개수는 이제 부분집합 개수가 2의 80제곱이니까 원소 개수가 80개라고 알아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C의 원소는 A, B라는 순서쌍의 개수니까 순서쌍이니까 A, B가 80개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우리 A, B는 어떻게 구성되냐면 집합 A에 있는 원소하고 집합 B에 있는 원소를 짝지어서 우리가 저렇게 순서쌍의 개수를 만드는 거잖아요. 순서쌍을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집합 A의 원소고 여기 B는 집합 B의 원소니까 걔네를 짝짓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둘 중에 하나씩 골라서 짝짓는 거는 원소의 개수의 곱이겠죠. 경우의 수 개념이니까. 그렇죠? 1 하나에 집합 B의 원소가 n개가 다 짝지어져서 순서쌍 n개가 나올 거고, 자, 여기 집합 A의 원소 2 하나에 집합 B의 원소 n개가 짝지어져서 이렇게 나올 거니까, 자, 이 80개를 계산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집합 A의 원소수 NA 곱하기 NB가 80개라는 걸 의미를 해요. 자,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집합 AB의 원소 하나씩 짝지어서 우리가 순서쌍의 개수를 결정하는 거니까 우리가 경우의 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이제 뭐 남자 회원, 그러니까 윗옷과 아래 옷을 윗옷과 바지를 하나씩 이제 짝지어서 옷 세트를 구성하는 방법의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거기 12번 보시면 집합 A의 원소 개수가 5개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A의 부분 집합이 뭐 노래 공연에 참여한 가족의 집합인데, 자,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지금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부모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니까 적어도 이제 부모 중에 한 명이 참여했기 때문에 아빠 또는 엄마가 한 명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러면 어떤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되냐면 이제 전체 부분 집합에서 어떤 애들이 제외가 되는 거냐면 부모님이 참여하지 않은 집합을 제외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겠죠? 적어도 부모 한 명이 참여하는 부분 집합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부모가 없는, 이상하다 말이. 네. 네. 아이들만 있는
아, 그것도 좀 뭔가.
아니, 그 다음에 이거
소년가정.
I만 있는 부분집합수를 구하시면 돼요.
소년 가장, 소년 가장.
여기 진짜, 여기서 정말 엄마 아빠 안 계신 분이 없잖아요. 응, 그나마 다행이네.
있으면 어떡하려고 친구가
문제 풀면서 상처받겠다. 부모가 없는 부분집합수를 빼야 돼요. 조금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 가다가 쓸데없이 입 놀려서 욕먹는 스타일일 것 같아요.
갑자기 아니에요.
친구들한테.
제가 이걸 몰라도 이거 먹지 않아요. 갑자기 Advance를 더 하네요.
네, 최상의 질문이 없어가지고.
아, 다른 세상 갔다 오셨나 봐. 나 진짜 축제 세상 갔다 왔어.
<laughs>
세상이를 하면서.
아씨.
아니, 욕세상. 너무 몰래.
자, 일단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확실하게 좀 표시하면 이렇게. 그럼 여기서 집합 B의 원소의 합의 최대값 구하라고 그랬는데 여기 바깥 세상에서는 반드시 두 개가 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B 안에 들어가는 원소들이 최대가 되려면 바깥 세상의 원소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 바깥 세상에 어떤 원소 두 개, 뭐 A하고 B가 살고 있으면은 여기는 AB가 되도록이면 작아야 돼요. 최소이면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보는 B의 원소의 합이 최대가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원소의 한 문제가 안 나오네. 아무튼 원소의 한 문제가 뒤에 있나? 아, 여기 부스타에 있구나. 부스타에.
너 책을 너
원소가 다 자연수라고 그런 거거든요. 자연수로 원소를 갖는 두 집합 A, B라고 했으니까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의 원소는 다 자연수입니다. A, B, C, D 자연수가 맞고요. 그래서 자, 이 자연수의 제곱근도 자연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집합 B에 있는 원소도 지금 자연수라고 문제에서 이제 그러는 거니까 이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어떤 자연수의 제곱근들이 여기가 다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자, 얘네들을 종합을 해보면 A, B, C, D가 평범한 자연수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제곱근을 씌웠는 대로, 제곱근 기호를 쓰는 대로 자연수라는 얘기는 이놈들이 자, 제곱수라는 뜻이죠. 이제 어떤 자연수의 제곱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 4, 9, 16, 뭐 등등등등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과 어떤 자연수의 제곱을 더해서 이제 13이 된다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AB는 이제 반드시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이제 4하고 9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4, 9가 되는 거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 있는 이 A, B, C, D를 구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요. 이제 제곱식이 합쳐서 13되는 경우가 이러니까, 자, 그럼 이제 4, 9 여기다 꽂았으면 여기 2, 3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새로 이제 집합에 써보시면.
자, 이렇게 4, 9, C, D. 자, 이 순서대로 그리고 원소가 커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집합 B의 원소는 이제 4의 제곱근, 9의 제곱근은 이제 식으로 작성, 그게 계산해서 이제 넣어주시면 2, 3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교집합이, 자, 이렇게 이 A, B에 해당하는 수인 4, 9가 되려면 이 4, 9가 여기 지금 쓰지 않은 B의 원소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이제 4, 9라고 주장을 해야 되는 거고, 자, 지금 A의 제곱근, B의 제곱근, C의 제곱근, D의 제곱근은 차례대로 쓰는 건데, 그 중에 이제 2, 3이 있으니까 여기 4, 9 이렇게 적혀져 있어야 C의 제곱근 요놈, D의 제곱근 요놈 보면서 이제 CD의 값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루트 C가 4가 돼야 되겠고, 루트 D가 9가 돼야 됩니다. A, B, C, D대로 순수가 커지니까 그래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이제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DC도 구하시면 되겠죠.